찬미 예수님, 오늘은 전례력으로 아, 다해가 끝나고 가해가 시작되는 새해 첫날 대림 제일주일입니다. 우리 새해 첫날이니까 인사해야 되겠죠? 뭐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하죠? 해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오늘 독서와 복음의 주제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첫째, 제일 독서인 이사야 예언서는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일어날 일들을 알려줍니다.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환시로 받은 말씀. 이사야 예언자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환시로 보면서 예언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 이루어지리라. 여기서 세월이 흐른 뒤란 메시아가 온 뒤를 가리키는데, 이사야 예언자가 있을 때부터 육백 년 후에 메시아가 오셨어요. 주님의 집이 서 있는 산은 모든 산들 위에 굳게 세워지고 언덕들보다 높이 솟아오르리라. 주님이 서 있는, 주님의 집이 서 있는 산이란 예루살렘 성전이 서 있는 시온산입니다. 그런데 시온산의 높이가 얼마나 될까요? 칠백육십오 미터입니다. 그런데 모든 산들 위에 굳게 세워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것은 <clears throat> 그 주님의 집이 있기 때문에 그 굳건함을 이야기하는 거고, 언덕들보다 높이 솟으리라. 왜 언덕들이라고 할 거예요? 산인데. 그 예루살렘 지역은 다 산악 지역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조금 높은 언덕, 낮은 언덕 이런 식으로 그쪽 지역이 다 높기 때문에 언덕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덕들보다 높이 솟으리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 건너편 쪽에 산에 이렇게 올라가서 보면 예루살렘 지역보다 그쪽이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든 산들 위에 굳게 세워지고 언덕들보다 높이 솟아오르리라는 그곳에 주님의 집이 있기에 그 굳건함과 존귀함을 표현한 것입니다. 모든 민족들이 그리로 밀려들고 오늘날은 모든 민족들이 있는 곳에 주님의 집이 세워져 있습니다. 성당이 있어요. 민족, 그런데 민족들의 일부만 그리로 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천주교 신자가 한 십칠 점 몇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신앙으로 돌아오고 있지 못하죠. 개신교나 동방정교회나 성공회나 기타 등등 다 그리스도 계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다 합한다 하더라도 삼분의 일 정도만 아, 돌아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대부분이 다 냉담자들입니다. 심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모든 민족들이 주님의 집으로 밀려들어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전 세계의 복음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모여오면서 말하리라. 자, 주님의 집으로 올라가자. 야곱의 하느님 집으로. 그러면 그분께서 당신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시어 우리가 그분의 길을 걷게 되리라. 이사야 예언자는 수많은 백성들이 주님의 산에 있는 하느님의 집으로 가는 목적은 하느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 길을 걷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수많은 백성들이 하느님의 집인 교회를 떠나 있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그들이 모두 교회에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 지상에 냉담자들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주님을 믿고 따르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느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당에 올 것입니다. 이는 시온에서 가르침이 나오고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말씀이 나오기 때문이다. 구약시대에는 시온산에 있는 예루살렘이 말씀 선포의 중심지, 신앙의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서만 하느님께서 현존하시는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성체를 통해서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현존하시는 성당이 세계 곳곳에 있죠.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성체 안에 계신 그분의 현존이 강하게 드러나고 성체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성체 왕국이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시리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모든 민족과 백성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영성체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맞아들이는 사람들 안에 오셔서 그 마음까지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나의 참된 왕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라. 한 민족이 다른 민족을 거슬러 창, 칼을 쳐들지도 않고 다시는 전쟁을 배워 익히지도 않으리라. 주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면 모든 무기는 폐기되고 전쟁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하느님 중심의 문화가 건설되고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새하늘 새 땅 낙원이 될 것입니다. 야곱 집안아, 자 주님의 빛으로 빛 속에 걸어가자. 여기서 야곱 집안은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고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인 우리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는 모두 주님의 빛 속에서 살 것입니다. 세상에는 어둠이 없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죄라는 어둠이 사라지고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말씀대로 생활하면서 사랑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둘째, 오늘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재림을 깨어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재림하실 때의 상태가 노아 홍수 때와 비슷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홍수 이전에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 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노아 홍수 때처럼 당신이 재림하실 때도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일상생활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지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재림이나 신앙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먹고 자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이 일하고 저 일하고 그러는 것으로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재림하셨을 때 일부의 사람은 구원을 받고 일부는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늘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주인이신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집주인이 깨어 있는 것처럼 우리도 깨어 있으라고 하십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를 짓고 있으면 잠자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므로 우리는 늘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언제 주님께서 재림하시더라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은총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잘 모르지만 우리가 죽을 것은 확실하죠? 근데 죽음이 언제 올지 알아요? 모르죠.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우리 죽음이 올 수도 있고 우리는 죽음을 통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 재림은 이천 년 동안 아직 안 오셔가지고 <laughs> 언제 오실지 몰라. 근데 더 중요한 건 내, 나의 죽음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은총 속에 살고 있으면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은 주님을 만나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오늘의 제이 독서인 로마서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이 어떤 때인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 이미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지금은 죄악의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을 때보다 지금이 죽을 날이 더 가까이 왔죠? 아닌가? 맞죠? 아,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구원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구원이 가까이 온 것과 같습니다. 낮이 밤이 물러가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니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맞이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어둠의 행실이란 마귀들이 좋아하는 죄악의 행실을 말하고, 빛의 갑옷이란 빛이신 주님을 닮은 행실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들이 좋아하는 것은 버리고 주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해야 합니다. 대낮에 행동하듯이 품위 있게 살아갑시다. 흥청대는 술잔치와 만취, 음탕과 방탕, 다툼과 시기 속에 살지 맙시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므로 품위 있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흥청대는 술잔치와 만취, 음탕과 방탕, 다툼과 시기 속에 살고 있다면 이를 버려야 합니다. 그 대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십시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그동안 지은 죄를 예수님의 구속복로로 용서받는 것, 또 내적이나 외적으로 예수님을 닮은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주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 행위가 됩니다. 앞으로 사 주간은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대림절입니다. 이번에는 꽉 찬 사 주간입니다. 왜냐하면 성탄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일 주, 이 주 했을 때 꽉 찬 사 주간이 됩니다. 구약 백성들이 사천 년 동안 구세주의 오심을 준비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이사야 예언자의 예언대로 모든 민족들이 주님의 집으로 밀려들어 온 인류가 하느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선교가 필요 없어요. 다 믿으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온 인류를 다스리시어 이 땅에는 전쟁이 없고 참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재림을 깨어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깨어 준비한다는 것은 죄악에서 벗어나 은총 속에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대림절에 판공성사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죄를 가지고 있으면 죄에서 벗어나 은총 속에 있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성탄 판공성사들 모두 받으시기 바랍니다. 대림절 동안 받는 성사는 성탄 판공성사로 간주하겠습니다. 그래서 성사 받을 때 표를 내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마 구역장 반장들을 통해서 표가, 성탄을 준비하기 위한 판공성사 표가 배부될 것입니다. 하나 더 얘기하면 이번에는 내년도 달력을 우리 본당 사십 년 역사를 담는 그런 달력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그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달력은 조금 늦게 아, 여러분들에게 보급되겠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예수님께서 오실 구원의 때가 가까웠으므로 어둠의 행실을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대림절 동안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하느님의 자녀가 지녀, 지녀야 할 품위에 맞지 않는 것이 있다면 이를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래주년으로 새해를 맞이한 우리는 그동안의 삶을 성찰하여 버릴 것은 버리는 회개의 시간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한 해 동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하고 결심하는 시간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죽음이나 재림을 통해 예수님께서 언제 나에게 오시더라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신자다운 생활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바오로 사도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둠의 행실은 죄를 가리킨다고 했죠? 우리는 죄를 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빛이신 주님을 따라가서 주님 말씀대로 삶으로써 주님 은총 속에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은총 속에 산다는 건 빛 속에 사는 거예요. 근데 죄 속에 사는 것은 어둠 속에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죄 속에 살고 싶어요? 은총 속에 살고 싶어요? 진짜요? 근데 은총을 조금만 받고 싶어? 많이 받고 싶어? <laughs> 희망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laughs> 아, 오늘 평화 인사는 은총 속에 삽시다. 평화 인사 나누십시오. 은총 속에 삽시다.
은총 속에 삽시다. 은총 속에 삽시다.
은총 속에 삽시다.